안녕하세요. <laughs> 또 오늘 주일 아침 또 해가 밝았네요. 운동 가기 전에 여러분과 함께 끝없는 추구 나누기 위해서 앉았습니다. 오늘은 끝없는 추구 제15장 현실은 중요하지 않다. 한번 여러분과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 한계는 마음에 있다. <laughs> 한계는 마음에 있다네요. 뭔가를 할 수 있다고 마음속에 그릴 수 있으면 정말 할 수 있다. 100%를 믿는다면. 어렸을 때 아침을 가장 빨리 먹는 사람은 스포츠 선수의 사진이 들어오는 시리얼 상자를 상으로 탔던 기억이 납니다. 당시 내가 받은 시리얼 상자의 앞면에는 반 리처드라는 챔피언 사진이 있었어요. 그는 올림픽에서 장대 높이 뛰기로 금메달을 여러 번 딴 훌륭한 선수였답니다. 그분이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처음엔 야구를 하려고 했는데 키가 170cm밖에 안 되어서 거절당했습니다. 하지만 운동을 포기할 수 없었죠. 꼭 운동을 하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선택한 것이 장대 높이 뛰기입니다. 그것을 배우면서 봉을 뛰어넘으려면 먼저 봉을 마음에 두고 마음을 봉 너머로 던지면 몸은 따라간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정말로 챔피언이 되고 싶다면 챔피언의 정신을 가져야 합니다. 성자에게 현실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스스로 사다리를 만들어 꿈을 향해 올라가라. 우리는 모두 조건에 상관없이 원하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꿈의 힘을 키우십시오. 혼자서 하기 힘들다면 다른 사람에게 여러분이 스스로 일으켜 세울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하십시오. 어떻게 하면 혼자 나갈 수 있을지 그 방법을 상담하세요. 여러분은 모두 재능을 타고났습니다. 여러분이 할 일은 그 재능과 꿈을 키워나가는 것입니다. 불가능한 꿈을 꾸는 법을 배우세요. 현실의 상황을 넘어서는 상상을 하는 사람은 절대 혼자가 아닙니다. 결코 끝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에게는 상상력이라는 천부적인 재능이 있습니다. 현실의 귀가 방향을 들을 수 있으며 현실에 발목을 잡히지 않으면 여러분의 눈이 기회를 볼 수 있고 여러분의 귀가 방향을 들을 수 있으며 여러분의 정신이 도전을 즐기고 여러분 마음이 길을 찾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에는 내가 모르는 눈이 있어요. 매일 여러분은 상상력을 키워나가야 합니다. 꿈을 멈추면 문제가 불어납니다. 여러분에게는 우리의 소중한 자산인 꿈과 꿈에 물과 비료를 주고 키워 우리 자신을 성장시킬 책임이 있어요. 주유소에 가서 여러분의 꿈을 말하면 모두들 비웃을 겁니다. 하지만 성공자의 꿈을 말하면 서로의 꿈을 얘기하고 공유할 겁니다. 어떤 그룹에 속해 있습니까? 꿈을 꾸는 사람들입니까? 아니면 그런 일이 없을 거야, 안 될 거야, 미쳤구나 하는 사람들입니까? 가장 훌륭한 교육은 여러분보다 먼저 거기를 간 사람에게 배우는 겁니다. 현실은 중요하지 않아요. 어려움이 닥쳤을 때 사람들이 뭐라고 하든 어떤 정보나 사실을 들이대면서 여러분이 틀렸다고 하든 마음을 단단히 먹어야 해요. 어떤 상황에도 나는 할 수 있다는 생각을 굳혀야 합니다. 성공자들은 이것을 잘 이해하고 있습니다. 성공자들은 스스로 사다리를 만들어 꿈을 향해서 올라가는 사람들이에요. 하늘은 꿈꾸는 사람을 돕는다. 원하는 것을 보고 믿으세요. 새로운 습관을 들이고 새로운 말을 하고 새로운 꿈을 꾸십시오. 여러분에게 기회가 열려 있습니다. 그 기회를 잡으려고 하면 옛 습관을 바꿀 신념과 믿음, 의지가 있어야 합니다. 내 친구 중 하나는요, 뉴욕에서 손꼽히는 췌장암 전문인데요. 잘 고친다는 소문을 나다 보니 그를 찾아오는 환자 60%는요, 이런저런 노력을 기울였던 사람이에요. 실패하고 마지막 희망을 걸고 오는 사람들이라고 합니다. 환자들이 다른 곳에서 6개월 남았다는 말을 들었다는 얘기를 하며 내 친구는 어떻게 암을 떨쳐버릴 수 있을지를 가르쳐 줍니다. 그러면 환자들은 집으로 가서 가족이나 친구에게 자신이 들은 얘기를 합니다. 어떤 걸 해야 한다거나 무엇을 먹어야 한다 등의 얘기를 하죠. 그리고 그 얘기를 들은 사람들은 비웃기 시작합니다. 현실이 어떻고 통계가 어떻고 하면서 훨씬 안 좋은 사실들을 만들어내죠. 하지만 환자들은 의사가 시킨 것을 따르지, 그래서 그러면 환자들이 의사가 시키는 것을 따르지 않는다고 하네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것은 의사가 어떻게 해야만 살 수 있는지 가르쳐 주었는데도 불구하고 다른 사람이 자신의 목숨을 빼앗아 가도록 내버려 둡니다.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의지가 강한 사람은 스스로 결정을 내리고 어떤 문제가 있든 가만히 당하고 있지만은 않겠어 라고 생각하고 상상력이 없는 사람은 자기 수명의 절반도 못 삽니다. 꿈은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가장 흥미진진한 모험입니다. 현실에 어떻든 성공하고 말겠다는 결의를 다지고 최선을 다하세요. 공기의 역학적으로 볼 때요, 벌은 날 수가 없대요. 그러나요? 벌은 그것을 모르기 때문에 날 수 있습니다. 오늘은 현실은 중요하지 않다. 크게 꿈꾸면 크게 이룬다 라는 말씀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현실의 내 여건, 내 상황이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죠. 내 마음속에 어떤 것을 품고 있는가, 내 미래에 진짜 내 모습을 어떻게 생생하게 꿈꾸고 있는가, 그 생각이 바로 벌이 날 수 없는 그런 처지에 놓여 있지만 그 처지를 모르기 때문에 나는 것처럼요. 정말 그 목적이 분명하기 때문에 아마 한계를 초월하지 않나 싶어요. 한계란 없습니다. 한계는 내가 만드는 거고요. 한계는 지워버리세요. 정말 여러분들께서 원하는 꿈이라면 무조건 이룰 수 있어요. 사람은요, 능력자거든요. 능력자. 내가 할 수 있다 하면 할 수 있고요. 내가 할 수 없다, 나는 할 수 있을까, 나는 못할 것 같아, 그러면은요, 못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본인의 믿음과 신념대로 되기 때문에 그래요. 사람은요, 능력을 가졌거든요. 이미 위대하게 창조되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여러분들이 스스로 사다리를 만들어서 꿈을 향해 올라가십시오. 여러분 꿈에 물과 비료를 주고요. 누가 무슨 얘기를 해도요, 부정적인 이야기에 귀 기울이지 마세요. 성공한 사람들에게 물으세요. 모든 성공한 사람들은요, 부정적인 말에 귀 기울이지 않고요, 긍정의 말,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배우면 된다, 반복하면 된다. 너무나도 간절한 꿈이 있고 생생한 꿈이 있기 때문에 그냥 한 발 한 발 내딛고 나간 사람들입니다. 뭐든 여러분 마음속에 한번 여러분들이 원하는 꿈을 꾸보세요. 저도 정말 현실을 보지 않았던 것 같아요. 현실의 나를 보면은요, 저는 할 수 없는 사람이었거든요. 그런데 누구보다도 큰 꿈을 꾸고 생생하게 꿈을 꾸기 때문에 할 수 있어요. 정말 내 마음속에 내가 꾸는 꿈을요, 그냥 기도하고 노력하고 기도하고 노력하고 기도하고 노력하면서요. 그리고 내 꿈을 가시화시키고 벽에 붙이고요. 매일매일 보고 기도하면서요. 그냥 하늘에 맡긴 거예요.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죠. 하늘에 감동시키면 됩니다. 사업은요, 하늘과 동업이다. 그래서 정말 하늘을 감동시키는 그런 나의 믿음, 그리고 나의 노력을 기울인다면, 그리고 정말 하늘에 의지할 수 있는 기도를 한다면 정말 할 수 있습니다. 어떤 책에 보면은요, 이런 문구가 있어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저도 이 문구를 마음에 새기고 행동했던 것 같아요. 하루하루 살았는데요. 이미 내가 내 미래, 현실을 보는 게 아니라 이미 내가 꿈을 이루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요. 기쁨으로 할 수 있었어요. 그냥 마음을 기쁘게 딱 기다려라. 딱 5년만 기다려라. 10년만 기다려라. 정말 그러면서 칼을 갈았죠. 그러면서 진짜 내가 보여줄게 하면서 제가 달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내 마음속에 현실은 내가 힘들어도 내 마음은 희망에 차서 5년, 10년만 오면 내 모습이 달라진다고 하는 그런 희망이 저에게 있었기 때문에 기쁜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냈고요. 그리고 기도를 했기 때문에 내가 어떤 현실의 문제를 붙들고 있으면은요, 그게 내 문제가 되지만 기도를 하면은 그 다음부터는요, 하늘의 문제거든요. 그래서 기도를 하고요. 그리고 이미 이루어졌다 생각하고요. 제가 감사하는 마음을 꽉 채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기쁘게 기도하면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보냈더니 정말 저도 저 분야에서 성공하게 되더라고요. 정말 감사하죠. 정말 이 성공을 지키기 위해서 더 겸손하고요. 더 많은 사람을 품고요. 사랑할 거예요. 그리고 더 크게 꿈꿀 겁니다. 멈추지 않을 거고요. 사명자는요, 절대 죽지 않아요. 저는 사명이 있거든요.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겠다고 하는 그런 사명이 있어요. 그런 꿈이 있고요. 그런 목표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모양으로 어두운 곳을 밝히고 서거워져 가는 곳에 소금이 되는 그런 빛과 소금이 저는 되겠다라고 하는 꿈이 있어요. 초가요, 녹아질 때요, 빛을 발하고 소금, 빛이 녹아질 때, 그죠? 초가 녹아질 때 빛을 발하고 소금도 녹아질 때, 짠맛을 내잖아요. 희생인 것, 희생. 제가 가진 사명은 희생이에요. 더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요, 종노릇 하면서요, 저는 그렇게 섬기고 살 거예요. 누군가의 성공을 위해서 저는 달려갈 거거든요.
여러분들 힘을 가지고요, 희망을 가지고요, 기쁜 마음으로 마지막 여러분의 꿈의 사다리를 다 올라갈 때까지 기쁨으로 올라갑시다. 여러분의 선택이 옳은 선택이라면 여러분은 노력하는 것만 남았고요. 여러분의 선택이 옳은 선택이 아니라면 여러분은 다른 선택을 하셔야 될 겁니다. 우리 멋지게 하루살이로 하루하루 충실하는 멋진 승리자가 됩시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